예수님이 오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내게 이를 자가 있다는 거예요. 내게 이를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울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 잘 믿어서 예수라는 그 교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기 위해서, 핍박하기 위해서 대제사장에게 공문을 받아가지고 이제 다메섹에 가서 이제 그 사람들 잡으러 가잖아요. 가는데 사울이 3절에 뭘 봐요? 큰 빛을 보죠. 하늘에서부터 빛을 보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엎드려지죠. 엎드려져서 누구의 소리를 들어요? 주님의 소리를 듣죠. 주님의 소리를 들으니까 뭐야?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예수님 물으셨죠. 그때 사울이 뭐라 그래요? 주여 계시니까. 사울은 자기가 예수님 하나님을 잘 믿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 죽이려고 한 거겠죠. 근데 그 자기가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어서 하나님의 열정으로 박해를 했는데 그 박해한 분이 예수님이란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란 거예요. 그러면서 뭐가 된 거야? 삶이 뭐야? 전환이 된 거죠. 삶이 전환이 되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가 뭐야? 소통의 은혜를 주신 거야. 소통의 은혜. 소통이 뭐야? 대화의 은혜죠. 만남의 은혜죠. 우리가 그 요즘에 트렌드 중에 하나가 뭐야? 섬이나 오지에 사람들이 찾아가잖아요. 그럼 봐봐요. 섬이나 오지에 방송을 타갖고 수많은 사람들이 가면 그게 섬이야? 아니죠. 오지야? 아니에요. 그러면 도시는 우리가 이 도시는 섬 아니에요? 도시 섬이에요? 도시 오지요? 하루 종일 있는데 한 명도 안 와. 우리 교회 생긴 지 5년이 넘었는데 한 명도 안 와. 그럼 뭐야? 우리 교회가 무슨 항도보다 나을 게 뭐 있어요? 무인도나 오지보다 나은 게 뭐 있어요? 사람 아무도 안 와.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왜 오줌이 마렵도록 기도해요? 기도 많이 하면 물도 잘 못 먹어요? 어? 그 야구 방송하는 분들이 물도 잘 안 드시고 기저귀 차고 하신다는 얘기처럼요. 기도 깊이 하면요, 물도 마음대로 못 먹어요. 왜? 물 먹으면 오줌이 내렵잖아요. 그럼 오줌이 누구 오면 뭐야? 기도가 깨질 때가 있어요. 어제도 우리 아들 태워다 주고 아침에 왔는데 한 8시 반인가 9시인가 교회 왔어요. 오다 보니까 어째 때가 지났는데 우리 한 2시 넘어까지 있는데 뭐 아침도 시원찮게 먹고 점심도 안 먹고 기도를 하는데 못하겠더라고요. 너무 기운이 딸려가지고. 참 우리가 왜 어떨 때는 때를 잊고 기도합니까? 밥 먹는 시간도 밥 먹고 어쩌고 할 새도 없이 교회 가서 기도해요. 왜? 주의 음성 들으려고 하는 거야. 오줌이 마도로 왜 기도해요? 주의 음성 들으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밥 먹는 시간 때도 놓치고 어떨 때는 기도해요. 왜? 주님 음성 들으려고 하는 거야. 근데 주의 음성이 들리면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기에 우리는 그처럼 때로는 밥 먹는 시간도 놓쳐버리고, 때로는 잠자는 시간도 잊어버리고, 때로는 화장실 가는 것조차도 뭐 강대상에서 오줌 싸라 그런 얘기 있듯이 방광이 터지도록 왜 기도를 하고 있어요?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분이 도대체 누구이기에 예수를 만나면 해결됩니까? 예수는요, 빛이시란 말이에요. 빛이 뭐야? 사방에 빛을 보고 몰려오는 동물들, 몰려오는 식물들, 몰려오는 곤충들 있잖아요. 그래요? 매미들이 불빛 보고 막 몰려오잖아요. 그것처럼요, 빛이신 예수님이 비춰주면 뭐야? 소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어두운 땅이야. 이 땅이 척박한 게요, 성만 척박한 게 아니야. 오지만 척박한 게 아니야. 어두운 땅이라니까요. 너무너무나 어두운 땅이야. 우리 아버지도 개척을 여러 번 하셨지만 아버지 목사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했어요. 김 목사야, 내가 개척할 때하고 다르라. 개척하지 마. 하고 싶은데 그럼 하나님 음성 들었니? 하나님 너보고 개척하라 그랬니? 요즘엔요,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었으면 하지 마라 할 정도로 아버지 시대 때 개척했던 70년대, 80년대 개척할 때하고 달라요. 아니면 그 뭐 60년, 70년대하고 또 달라. 뭐 가마떼기나 깔아놓고 천막을 쳐놔서 사람들이 모일 때가 아니에요. 70년대, 80년대처럼 십자가만 꼽아놓으면 사람들이 올 때가 아니에요. 뭐 지하에 뭐 강철수처럼 지하실에 교체해서 사람들이 막 벌떼처럼 모이는 시대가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됐어요? 코로나가 와서 심각한 게 아니라 코로나보다 더 심각한 뿌리 깊은 병든 곪아 터진 한국교회의 병폐가 뭐예요? 개척교회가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안 와. 코로나라서 안 오는 게 아니라 코로나는 불과 2년이 채 안 됐는데 몇십 년 동안 뭐야?
섬이 돼버린 거죠. 오지가 돼버린 거예요. 아무도 안 와. 오줌이 마렵도록 방광이 터지도록 때가 식사의 때를 놓칠 정도로 금식하고 철야를 하고 애원해도 한 명도 안 와. 이 비극의 시대에 누가 나타납니까? 빛이신 주님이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그 빛이신 주님이 찾아오셨을 때 우리가 그 앞에 뭐야? 압도당해야 돼요. 이 땅에 우리가 섬길 수 있는 주님이 누구야? 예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뭐 위해서 이렇게 방광이 터지도록 밥 먹을 시간도 아까울 정도로 왜 기도합니까? 그것도 1년도 아니고 어떤 분들은 5년, 10년, 20년 그렇게 교회를 설립하고 기도합니까? 진리니까. 예수가 빛이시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 생명을 위해서 우리가 목숨을 건단 말이에요. 근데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 주님이 예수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 인생에 뭐예요? 소망이 생기는 거죠. 이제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이기에 소망이세요? 예수는요, 빛이시단 말이에요. 예수는 주님이 소망이세요. 우리가 많이 지쳐있을 때 우리 동역자들이 지인들이 많이 하잖아요. 목사님 힘내세요. 주님 소망이시잖아요. 주님이 기쁨이시잖아요. 우리는 사실 그걸 많이 놓치는 거죠. 주님은 뭐 하는 분이에요? 소통의 주님이세요. 주님의 음성이 뭐예요? 주의 보이스가 들리잖아요. 내한테 들려? 들리는데 주님이 뭐라고 들리냐? 심방할 곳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 개척교회 참 난제가 뭐예요? 안 오는 것도 참 이게 참 기가 막힌 일이지만 갈 데가 없는 게 개척교회 뭐예요? 이게 가장 큰 병폐잖아요. 근데 주님이 사울한테 갈 길을 가르쳐 준 거야. 만나러 갈 사람을 가르쳐 주는 거죠. 물론 사울의 경우와 우리 경우 좀 다르지만 우리의 경우를 생각해 보면 우리가 뭐 한 6년이 되도록 아무도 안 와. 그것도 너무 심각한데 우리가 또 갈 데도 없어. 다 부담스러워해. 가족도 친척도 뭐 처가도 누구도 뭐 우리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없어. 혹시나 뭐 할까 봐. 다 시험에 들고 다 힘들어해. 그 우리가 누구를 가서 뭐 그 사람들이 예배 드려 주실다 해도 갈까 말까 하는데 뭐 우리가 뭐 예배 드려줘야지요 막 그러면서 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배는. 그럼 뭐 누구를 가? 주님이 누구를 만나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뭐야? 개척의 문을 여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그렇게 사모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진리의 문을 여는 거예요. 전도의 문을 여는 거예요. 전도의 문을 열어. 그러면 전도의 문을 열면 뭐예요? 진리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뭐를 위해서 기도할 때? 전도의 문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죠. 전도의 문. 제가 주일날 기도를 하는데 이렇게 우리 교회 가끔 이제 이렇게 오신 집사님 계신데, 주님, 저 집사님 언제 기도합니까? 이렇게 주님한테 물어봤는데 주님 예배 시간이 다 끝나가는데 네 사모가 가르쳐 줄 거다. 언제 어느 시에 네가 기도를 해야 줘야 되는지를 네 사모가 가르쳐 줄 거다. 딱 그래요. 아니나 다를까 이러고 있는데 우리 사모가 아무개 집사님 예배 좀 드리십시오. 아, 예, 예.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요, 때가 조금 덜 된 거야. 성경의 법칙은 그렇지 않아요. 내가 기도를 하는데 주님 저 사람 언제 손댑니까? 그랬더니 주님이 우리 사모가 가르쳐 줄 거다. 그래서 심방하는 거는 뭐예요? 아다리가 맞기는 맞잖아요. 우리 집사님 뭐 예배 보면 참 신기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성경의 법칙을 보면 약간 아닌 거예요. 뭐가 맞냐면요, 성경의 법칙을 봐봐요. 하나님이 그 사람한테 가르쳐 주세요. 뚱땡이 목사 모시고 예배 드려라 이렇게 가르쳐 준단 말이에요. 근데 저한테도 그 집사 집에 가서 기도해줘라 말씀하셔. 이게 두 가지가 매칭이 됐던 거예요. 분명한 거예요. 고넬료 가정 봐봐요. 하나님 누구한테 말씀하셨어요? 천사를 보내갖고 고넬료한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시몬이 어디 어디 있으니까 찾아가서 데리고 와 그래요. 근데 그 베드로가 뭐야? 기도를 하고 있었잖아요. 재수없이 기도하고 있는데 막 부정한 짐승 막 내려와요. 그 잡아먹으라니까, 아유 주님 저 부정한 거 못 먹어요. 유대인이 어떻게 부정한 거 먹어요? 또 한 사람이 뭐예요? 잡아먹어. 아유 못 먹어요. 주님이 깨끗하게 한 거는 부정한 거 아니야. 그러면서 깨잖아요. 그러면서 뭐야? 원래 유대인들은 정결법이 우리하고 음식 먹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이방 사람들하고 식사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방인 집에 교제를 하게끔 주님이 허락하신 거잖아요. 그 꿈이 끝나자마자, 그 환상이 끝나자마자 그 사람이 찾아온 거잖아요. 그 사람이. 그런데 베드로가 심방갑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제 물어보죠. 어떻게 해갖고 저를 이렇게 모시러 왔습니까? 그랬더니 그냥 이야기하잖아요. 아무튼 기도를 하는데 천사가 베드로 사도님 모시고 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이래요. 그러면 제가 뭐 하나님 저 사람 기도해 줄 거야. 우리 집사람이 뭐 이야기, 아 목사님 좀 이렇게 합시다. 이거 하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목사님을 초대한 거하고 뭔 차이가 있냐? 있어요. 무슨 차이가 있냐면 고넬료가 자기 가족 친척을 다 모아놨어요. 이건 뭐야? 자기가 사모해서 부른 사람의 특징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저 사람 기도 해줬으면 좋겠다, 저 사람 집에 가줬으면 좋겠다 해서 우리 사모가 이렇게 옆을 쓰셔갖고 가는 정도는 뭐야? 그 사람들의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을 수도 있어. 그 사람들이 뭐야?
그 모임 형태가 뭐예요? 사모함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뭐야? 이거는 반쪽짜리의 사람에 불과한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 역사하세요? 동시다발적으로 역사하세요. 성경의 법칙은 뭐야? 하나님이 반드시 말씀하신 하나님인데 그 말씀을 누구를? 선지자 통해서 말씀하셔요. 근데 그 말씀을 떨어지면 뭐야? 그 상대방도 뭐야? 준비를 시킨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뭐죠? 내 이맘때에 청년이 한 명 올 거야. 그 누구한테 얘기하신 거예요? 사무엘에게 하신 말씀이잖아요. 사무엘 10장에. 근데 왜 와? 왕이 될 차기 왕이 올 사람이 면접을 하라는 거예요. 사무엘 보고. 근데 그 기스의 아들 사울은 내가 왕제니까 왕이 될 사람이니까 면접 보러 갔어요? 아니에요. 암낙이 잊어먹어서 갔다니까. 암낙이 잊어먹었는데 산이 믿음이 좋아요. 예, 라마에 우리 주님이시여 저기 라마에 대단하신 선지자가 계셔요. 우리 그분한테 가서 한번 좀 물어봅시다. 암낙이도 잊어먹었다니까. 그게 사울이 이야기하죠. 아유, 근데 그렇게 훌륭하신 분이 있는 건 좋은데 그분한테 빈손으로 어떻게 가냐. 아, 제 반지 있어요. 이거 드리면 돼요. 간 거야. 하나님이 동시다발적으로 이야기했어요? 안 했어요? 이야기했어요. 근데 만약에 김 목사 하는 식으로 하나님이 음성이 들려. 야, 사울이 있다. 사울이 있으니까 얘가 가갖고 왕이라고 저거 해결. 제가 하던 식으로 사울한테 찾아갔어요. 사울아, 네가 왕이야. 아, 예? 아, 예? 뭐 이런 거지. 이게 제가 지금까지 한 목회는 대부분 그런 목회예요. 하나님 분명 말씀하신 거 맞아. 하나님의 음성도 맞아. 하나님의 이름 맞는데 뭐예요? 아직까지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못 알아들어. 그러니까 내가 얘기해봤자 그 사람 못 알아듣고 또 뭐가 일이 꼬이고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뭐야? 빛을 발견하라는 거야. 빛 앞에 우리가 압도돼서 예수의 음성의 보이스가 들리면 그때부터 뭐냐냐? 내가 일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 답답하잖아요. 뭐 여러분 아는 분이 왔고 우리 성도 답답하잖아. 그러니까 목사님 모시라는 거죠. 그거는 여러분 수준인 거고 누가 일해요? 성령이 일해야 돼. 성령이 일하는 건 여러분이 일하는 거하고 차원이 달라. 성령이 그 사람에게 사모하는 마음을 줘야 돼. 예배를 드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고 또 그 전에 또 하나님이 뭔가를 만져줘야지. 그래서 야, 김 목사님 집에 가서 김 목사님 모시고 와서 예배를 드려라. 이 가정에 이러이러한 복을 받고 이 자녀에 이런 이런 복을 받고 저게 될 것이다. 그런 마음에 있어서 저희 목사님 죄송한데요. 예, 언제 언제 시간 좀 내주시면 어떻겠어요? 이게 법칙이 굉장히 중요해요.
목사가요, 심방 가고 싶어요 하는 거하고 그 사람이 목사님 와서 예배 좀 들어주세요 하고는요, 천지차예요. 근데 개척교회 비극은 뭐냐? 그런 인간이 없다는 거야. 그런 인간이 없으니까 또 너무 참 이게 오줌이 마르도록 기도를 하고 금식을 하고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밥도 못 먹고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원래 법칙이 다 그래요. 하나님의 종을 목사님이 아무개 집사님 집에 심방 가겠습니다. 이거는 좋은 법칙이 아니에요. 왜? 준비가 안 돼 있다니까. 자기가 하나님의 종을 뭐요? 맞이해야 돼요. 맞이해야 돼요. 말씀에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그 삭개오 설교할 무렵에 나무 위에서 본 예수님, 그 김용희 선교사님이 한 설교 들었는데 그분도 누구한테 들었더라고, 그 이야기를. 나무 위에서 바라본 예수님이에요. 그게 뭐야? 나무 위에서는 예수님이 왜 잘 보여요? 삭개오 키가 작아가지고 사람들이 가려서 예수님 안 보였잖아요. 근데 나무 위에 올라가니까 뭐야? 예수님 보여 안 보여? 보여. 우리가 나무 위에 올라가는 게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해요. 나무 아래 있으면요, 사람들이 가려서 예수님 안 보인단 말이야. 나무 위에 올라가야만 뭐가 들려요? 예수님 음성이 들린다니까. 그래야 뭐 예수님의 음성에 반응해서 뭐야? 예수님이 삭개오야 이렇게 자기 음성을 자기를 알아보잖아요. 그리고 뭐야? 삭개오가 예수님 음성에 반응해서 뭐 하는 축복을 받아요? 예수님이 우리 집에 초대하는 축복을 받잖아요. 그게 뭐야? 우리가 이 평지에 있으면요, 하나님 음성이 안 들려. 왜 시내산에서 호렙산이 그렇게 먼데 모세가 아말렉과 전쟁할 때 호렙산 올라갔어요. 모세가 손을 대면 이스라엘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고 뭐 그 유명한 얘기죠. 그 왜 평지에서 기도하면 되지 왜 산꼭대기 올라가? 하나님의 구별한 성산이 필요한 거예요. 봐봐요. 평지는 어디가 좋아? 소돔과 고모라가 좋아. 그래서 롯이 뭐에서 선택해서 소돔과 고모라가 애굽 땅과 같더라 해서 선택했잖아요. 그 하나님이 그 삼촌 아브라함의 믿음이 좋아하고 양보했더니 산지에 올라가게 하잖아요. 산지에 올라가서 뭐야? 주님 뭐라 했어요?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했잖아요. 그러면서 하늘의 별과 땅의 모래와 같이 네 백성을 준다고 주님이 약속하셨잖아요. 그게 뭐야? 나무 위에 올라가야만요 예수님 보이는 거야. 사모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요, 오관성 목사님 말처럼 깔고 앉아도 안 될지도 몰라. 안수기도 정도가 아니라 내가 깔고 앉아도 그 사람에게 아무런 능력이 안 나타날 수도 있어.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하고 뭐야, 참 안타깝지. 우리 집에 와서 심방을 좀 받게 하고 싶고 목사님 기도해주고 싶지. 저도 강대상에서 기도 안 해주고 싶겠어요? 그렇지만 주님께 물어보잖아요. 저 사람 손댑니까 안 됩니까? 주님이 아직 때가 아니다. 그럼 뭐 우리 집사람 옆구리 쑤셔갖고 이제 받는 정도 수준이지. 근데 더 위대한 사역은 뭐야?
그 사람에게 주님 말씀하셔야 돼. 그 사람에게 주님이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야 돼. 왜 그 대형교회 목사님, 큰교회 목사님들하고 식사만 하고 예배만 드려도 기적이 나타나냐? 그 목사님이요, 뭐 큰 목사님이라서 그런 건 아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큰 교회 목사님 크고 조그만 교회는 조그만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다 귀하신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그 차이가 아니라 대형교회 목사님이나 큰 교회 목사님과 식사를 하거나 심방을 드리면 기적이 나타나는 이유는요, 간단해요. 그 목사님들은 굉장히 만나기 어렵잖아요. 어떤 분은 3년 스케줄이 다 짜갖고 뭐 비서들 집을 해도 아무리 해도 안 만나주잖아, 잘. 그런데 그렇게 됐을 때 뭐야? 얼마나 기대를 하겠어. 그러니까 뭐야? 그 기대함과 사모함이 넘치니까 뭐야? 식사를 하거나 예배를 드릴 때 기적이 많이 나타나는 거야. 그러면 왜 김 목사가 예배를 드리거나 식사를 하면 아무 기적이 안 일어납니까? 아무런 기대를 하지 않아요. 아무런 관심이 없으니까 아무런 자기 친구들을 부르지도 않고 친척들을 부르지도 않고 예배를 드릴 준비를 아무도 하지 않는 곳에 가서 제가 피를 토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무슨 능력이 나타나겠어. 그러니까 뭐야? 참 안타까운 거예요. 하나님이 아나니아한테 이야기했어요? 사울이 막 저렇게 뭐 서서 시퍼를 갖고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는데 네가 가서 전도하라고 했어요? 아나니아가 그냥 가서 전도했으면 맞 죽었겠지, 순교했겠지. 하나님 그러지 않았어요. 누구한테 이야기했어요? 사울한테 아나니아 찾아가라고 그랬어. 그리고 그 무렵에 누구한테 또 말씀하셨어요? 아나니아한테도 하나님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그 아나니아가 얘기했죠. 저 사람은요, 다메섹상에 대제사장들의 공문을 받아서 예수님 믿는 사람은 적지 않게 해를 끼쳤고 지금 또 해를 끼치려는데요. 그랬더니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이방인의 그릇으로 임금들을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내가 사용하는 그릇이라 했잖아요. 이거 가서 그가 찾아오면 기도해라. 그래서 사울이 뭐예요? 3일 동안 밤낮 눈이 멀었어요. 그때 비늘이 벗겨지면서 뭐예요? 주님 만났지. 그러면서 사울이 뭐예요? 그 위대한 바울의 인생이 되잖아요. 우리 비늘이 언제 벗겨져요? 하나님 음성 듣게 벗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왜 기도해요? 그 사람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느냐 그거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사모가 하나님의 음성 듣느냐 그것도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더 중요한 건 뭐야? 그 사람이 하나님 음성 들어야 돼. 그 사람이 사모하는 마음이 생겨야 돼. 그 사람이 교회에 오고 싶어하고 목사님을 모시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게 뭐야? 기적인 거야. 그게 능력이야. 그게 아니면요, 우리가 하는 일들은요, 불쏘시개인지도 몰라. 그 뭐 산골에서 불 붙일 때 막 뭐 힘들죠? 불을요, 안 피워본 사람은요, 불 절대 못 붙여. 종이로 붙이면요, 제가 종이로 불 많이 붙여봤죠. 불 안 붙어. 불 붙이는 건 요령이 있어요. 뭐로 붙여요?
장가지를 모아가지고 공간에 내갖고 불을 확 붙여야 불이 붙지. 종이 넣으면요, 종이만 후랑 타고 수권장만 올라오지 불이 안 붙어. 그래서 연예인들이 뭐 그 시골이나 섬에 가서 불 붙이려면 막 힘들어하잖아. 왜? 불은요, 나무 잔뜩 넣는다고 불 붙는 것도 아니고요, 종이 잔뜩 넣는다고 붙는 게 아니고 공간이 있어야 돼. 장가지가 있어야 돼. 그게 뭐야? 장가지가 뭐야? 우리 중보기도라고 계속 기도하는 게 뭐야? 그 사람이 참 안타깝잖아. 그 사람 입장에 상황을 봤을 때. 누가 급해? 내가 급해? 그 사람이 급해. 그 사람이 더 급해 사실은. 근데 그 사람이 그래서 목사님 오세요. 그래요? 안 하잖아. 그러니까 뭐 너무너무 안타까워. 불쌍하고 짠한 거죠. 뭐 하나님 그래도 역사하실지 몰라요. 내일 기도하세요. 하지만 더 하나님의 때가 모르려면 뭐야? 그 사람이 목사님 초청하는 때가 와야 돼요. 그래야 뭐야? 하나님의 기적이 된 거예요. 우리는 그 단계까지 기도해야 돼. 목사는요, 목사가 애원해서 누구네 집에 가는 수준이 아닌데 뭐라고 짝사랑하는 그 사람은 아니잖아. 우리 교회도 아닌데 그거 아니야. 그 사람이 목사님을 사모해야 돼. 그래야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놓고 많이 기도하세요. 뭐 우리 목사님이 얼마나 능력이 많냐, 얼마나 말씀 잘하냐, 그건 둘째 문제고, 그 사람의 마음에 목사님을 모시고자 하는 마음과 사모함이 없다면요, 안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이 생기게 해서 우리 많이 울어야 돼요. 그 안타까움이 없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